지난 천구백육십 년에 창업한 부광약품은 안티프라그 치약으로 유명세를 탄 기업이죠. 지난해 매출이 천칠백억 원으로 제약업계 삼십 위권을 기록했는데요. 최근에 김동연 회장의 아들 김상훈 사장이 증여받은 주식의 상당량을 처분해서 업계의 시선을 모으고 있습니다. 부광약품은 지난 유월 십육일 김동연 외 특별관계자 십일 인의 지분율이 이십사 점 육 퍼센트에서 이십일 점 칠 퍼센트로 변경됐다고 공시했는데요. 김상훈 사장 등 특수관계인 네 명이 블록딜, 즉 시간외 매매 방식으로 총 백구십삼만 팔천 주, 삼백육십일억 원 규모를 처분한 것입니다. 개인별로 보면 장남인 김상훈 사장이 구십칠만 주, 딸인 김은주, 김은미 씨 각 사십오만 주씩, 그리고 손주인 김동완 씨 육만 육천 주를 처분했습니다. 김상훈 사장의 주식 처분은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부광약품 주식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시간외 매매를 통해서 각각 오십만 주와 구십칠만 주를 현금화했는데 이백칠십육억 원 규모라고 합니다. 갖고 있던 안트로젠 주식도 이천십팔 년에 이백이십사억 원어치를 전량 처분했습니다. 김상훈 사장의 부친인 김동연 회장은 지난 이천십사 년 사월이었죠. 보유 주식 가운데 사백만 주, 당시 천백칠십이억 원 규모라고 하는데요. 사백만 주를 자녀들에게 증여했는데 절반이 장남 김상훈 사장의 몫이었습니다. 김 사장은 나중에 육십만 주를 더 받았지만 증여세를 수년에 걸쳐 납부하는 연부연납을 위해서 이천십팔 년에 주식 백삼십만 주를 공탁 형태로 담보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증권가의 한 관계자는 김상훈 사장이 삼 년간 잇단 주식 처분으로 약 오백억 원 규모의 현금을 확보해서 사실상 증여세 리스크에서 벗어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부광약품 관계자도 이번 주식 처분 역시 부채 상환과 국세 납부 기한이 임박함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증여받은 자녀들의 증여세는 총 칠백억 원가량인데 이 가운데 김상훈 사장의 부담액은 절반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부광약품은 최근 코로나치료제 임상 이상 환자 모집을 마쳤고 요즘 품귀 현상을 빚고 있는 타이레놀의 특수에 힘입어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타세놀 매출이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부광약품의 주가가 궁금할 텐데요. 작년 칠월 이십일일 정점을 찍은 이후 내림세로 돌아서 지난 오월에 오십이 주 최고가의 절반 수준 이하로 떨어진 뒤에 여전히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